우린 오늘 여기에 모여서 나는 하늘 아래를 달린다. 귓가를 스치는 바람 그보다 더 빨리 달려간다.
자, 다음 순서는 사제간의 2인 삼각 경기입니다.
준비되신 선생님들과 학생들은 출발선 앞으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커다란 함성 속에서 모두가 우리를 응원한다.
선생님, 이길 준비 되셨어요?
현빈아, 나 제일이랑 뛰기로 했는데.
제일이랑 바꿨어요. 저 잘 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하늘 아래를 달린다. 뛰다가 넘어지면 안 되니까.
감사합니다. 그럼 묶을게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물 드릴까요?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선생님 긴장하면 딸꾹질 하시는구나.
아님 나한테만 반응하는 건가?
자, 모두 정렬하시기 바랍니다.
귓가를 스치는 바람 그보다 더 빨리 달려간다.
선생님, 제가 구령 붙일게요. 하나면 묶은 발, 둘하면 반대발. 아셨죠?
푸른 하늘 아래를 달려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기다려 혹시 늦어도 꼭 네게 달려갈게.
대체 너는 어디 있니? 왜 오지 않니? 이제 나 한참을 기다렸는데. 대체 너는 어디 있니?
기다려 혹시 늦어도
왜 오지 않니? 이제 나 한참을 기다렸는데 내게 필요한 건, 내가 보고 싶은 건 너, 오직 너밖에 없는데
내게 달려갈게. 기다려 혹시 늦어도 내게 달려갈게. 늦어도.
정말 안 올 거니? 결국 아무것도 아닌 거니. 우리 사랑한다던 너의 그 속삭임 모두 서늘하게 흩어져갈, 결국엔 의미 없는 거였니? 그걸 왜 영원할 거라고 이렇게 돌아갈 곳 없는 길을 지나오게 만들었니? 태희야.